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버클리음대 교재로 배우는 Jazz Harmony 13번째 시간, 음정 4번째 시간. 자, 이번에는 장음정과 단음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중에서도 장 2도, 7도, 2도와 7도 계열을 먼저 살펴볼 텐데 2도와 7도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비슷한 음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장단음정의 종류를 우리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장단의 음정은 뭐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1, 4, 5, 8 완전 음정을 제외한 모든 음정은 장음정 또 단음정. 다시 말해서 이거를 장음정이냐 단음정이냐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는데 굳이 말하자면 불완전 음정이라고 말하는 게 좀 더 정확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선은 장음정을 뒤집으면 단음정이 되고 단음정을 뒤집으면 장음정이 됩니다. 그러나 완전 음정을 뒤집으면 그냥 완전 음정이겠죠. 그것처럼 완전 음정 계열 그리고 불완전 음정 계열 이렇게 나누는 게 훨씬 더 좀 정확한 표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우선은 장음정은 2도, 3도, 6도, 7도 이렇게 된다는 거 좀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먼저 2도 계열을 먼저 볼 텐데 장 2도와 단 2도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는 음들을 잠깐 보시면요. 첫 번째 음은 파와 솔입니다. 두 개의 음이 보이죠? 그리고 아래 있는 음은 미하고 파가 됩니다. 자, 먼저 이거 이름을 보자면은 이건 장 2도, 앞에 있는 건 장 2도가 되고요. 같이 동시에 들어보시면은 이렇게 들립니다. 단 2도는 좀 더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죠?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장음정, 이거는 온음과 똑같고 단음정은 반음과 똑같다. 이렇게 기억해 주셔도 되는데 물론 예외는 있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보시면은 앞에 있는 음은 도가 되죠. C가 되고 뒤에 있는 음은 D에 플랫이 붙습니다. 이거를 건반상으로 보게 되면은 도와 D 플랫 합치면은 소리가 이거는 부딪히게 되죠. 단위도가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먼저 두 개의 음이 두 개의 단계를 가지고 있습니다. C라는 음을 가지고 있고 뒤에는 D라는 음을 가지고 있죠. 앞에 있는 거를 우리가 먼저 음정의 도수를 계산할 때는 카운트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습니다. 자, 그래서 C와 둘, C와 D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얘를 2도라고 말을 하고요. 그리고 여기서 이 2도가 없는 경우 도래 온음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장2도라고 부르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플랫이 붙으면서 이 장이도의 간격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있는데 이 반쯤 깎였다고 볼 수 있죠. 반이 내려갔으니까요. 그래서 이거를 장이도보다 짧은 단2도라고 말을 합니다. 자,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C가 되고 얘는 C 샵이 됩니다. 자, 소리로 들으면 똑같죠? 근데 얘는 C가 되고 C가 되기 때문에 한 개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1도가 됩니다. 1도가 되는데 여기서 1도가 된 상황에서 여기서는 하나밖에 없는데 반이 올라간 거랑 비슷한 느낌이죠. 자, 그럼 얘는 증 1도가 됩니다. 완전 음정에서 증가하면은 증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. 이것처럼 얘도 증 1도가 되지 장 2도가 아니라는 거. 다시 말해서 악보에 표현된 것과 우리가 듣는 소리는 다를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2도 계열이 될 수 없다라는 거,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두 가지가 그래서 나오게 됩니다. 하나는 앞에서 보는 것처럼 장 2도가 되고요. 이건 단 2도가 됩니다. 분명히 차이가 들리죠? 뭔가 부딪히는 음, 안 부딪히는 음, 부딪히는 음, 안 부딪히는 음, 이런 식으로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한번 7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7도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비슷한데요. 두 개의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거는 도부터 시작을 해서 C부터 시작해서 B까지 총 7개, C, D, E, F, G, A, B까지 있는 7개의 음을 가지고 있는 7도가 됩니다. 뒤에 역시도 D부터 C까지 총 7개의 음을 가지고 있는 7도가 됩니다. 7개가 있죠. 자, 앞에 있는 거를 우리는 장 7도라고 부르고요. 뒤에 있는 거를 단 7도라고 부르게 되는데 왜 이렇게 부르게 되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있는 거는 장 7도라고 부르는데 이 음의 구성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걸 보시게 되면 이 안에는 총 7개의 음이 있습니다. C부터 시작을 해서 B까지 총 7개의 음이 보이죠? 1번부터 7번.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7도라고 부르게 되는데 왜 장이란 이름이 붙냐? 이거 역시도 이 안에 있는 3, 4와 7, 8의 그룹의 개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3, 4로 이어진 이 반음의 개수가 한 개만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장 7도라고 부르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더 많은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이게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다음 경우를 보면은 이게 좀 더 반음이 많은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단 7도라고 말하게 되는데 이 역시도 우리가 이거를 scale degree상으로 보도록 해볼게요. 앞에 있는 음은 D가 되고 맨 끝에 있는 음은 C가 됩니다. 요거 두 개의 차이가 D와 C가 되죠. 자, 근데 여기를 번호를 보게 되면은 2번 scale degree상 D는 2가 되고요. C major key에서 C는 1번, 1번이자 8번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 사이에 3, 4와 7, 8의 개수를 보게 되니 여기는 두 개가 생기죠. 자, 여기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듬직한 아이들이 하나가 있고 얇은 게 하나, 또 두꺼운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건 얇은 게 또 하나 있죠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간격상 얘는 절반밖에 안 되는 것들이 두 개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장 7도보다 단 7도는 반음 정도 작은 그런 사이즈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반음의 개수가 몇 개 있느냐에 따라서 장 7도와 단 7도가 결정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악보상으로 이걸 보게 되면은 여기서 2도와 7도를 쭉 보게 되는데 이 안에서 반음과 온음의 개수를 보고 우리가 판단하면 되는 거죠. 자, 여기서 제가 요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 F와 G가 있습니다. F는 scale degree상 C major에서 4번이 되고 얘는 5번이 되죠. 4번, 5번. 여기는 반음이 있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얘는 장 2도라고 부르게 되고요. 소리를 들어보시면은 이런 소리가 납니다. 그런데 여기 있는 이걸 보도록 할게요. E하고 F를 보게 되면 E는 3번, F는 4번, 3, 4 딱 걸리죠. 3, 4와 7, 8의 개수를 우리가 늘 말한다고 얘기했으니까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얘는 소리를 들어보면 부딪힌 소리가 나죠. 조스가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단 2도가 되죠. 단 2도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 2도는 나눠질 수가 있고 나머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서 어떤 건 장이도고 단이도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7도를 보게 되면 7도 역시도 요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Scale degree상 G는 5번이 되죠. 도, 레, 미, 파, 솔 1, 2, 3, 4, 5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위에 있는 음은 파가 되겠죠. 여기 자, 파가 되는데 파는 scale degree상 4번이 됩니다. 그래서 5번부터 4번까지 쭉 한번 나열해 보면은 5, 6, 7, 8번 1이 되고요. 2, 3, 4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7개의 음이 나오기 때문에 얘도 역시도 7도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. 자, 이 안에 3, 4, 7, 8의 개수를 보게 되면은 여기는 3, 4가 하나, 7, 8이 하나, 그리고 또 3, 4가 또 하나가 있죠. 이 경우에는 두 개의 반음이 있기 때문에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얘는 단 7도라고 부릅니다. 자, 근데 옆에 있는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도 옆에 있는 거 보게 되면은 이 음 역시도 F하고 E가 되는데 이 음은 4번이 되고 얘는 3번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역시도 번호를 한번 쭉 나열을 해보면은 4, 5, 6, 7, 8은 다시 1번이 되고요. 2, 3 이렇게 되죠. 이 안에 3, 4와 7, 8의 개수를 보게 되면은 여기 한 개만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역시도 얘는 반음의 개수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얘는 장 7도라고 부르게 됩니다. 잠깐 위에 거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여기 있는 미파라는 여기 있는 미파랑 어떻게 보면 같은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. 이 미가 옥타브로 위로 올라간 것뿐인데 다시 말해서 단이 뒤집어지면 장이 됩니다. 여기도 보시게 되면 파하고 솔이 돼 있죠. 이 파를 옥타브 올리면은 이렇게 되죠. 이 역시도 장 2도였는데 단 7도로 되겠죠. 장음정이 뒤집히면 단, 장이 뒤집히면 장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계열을 우리가 imperfect, 다시 말해서 불완전 음정 계열로 보는 게 좀 더 정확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